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약초버섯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벌깨 덩굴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미환화라고 합니다. 효능을 보면 혈액순환, 강정제, 항염, 여성대하증, 지혈, 고혈압, 해열진통, 치통, 종기 통증 완화, 맛은 단나물과 좋은 약초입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약용으로는 5, 6월달 지금 꽃이 피었을 때 채취하여 말려서 10g에서 15g 달여 드시면 좋습니다. 꽃도 너무너무 예뻐요. 정말 정말 예뻐요. 예. 벌깨덩굴. 예, 꽃이 이렇게 예뻐요. 지금 벌깨덩굴. 아, 진짜 이 꽃도 예쁘지만 나물로도 맛이 참 좋은 단나물이며 그걸 좀 보세요. 꼭 깨, 그 들깨, 아, 그 씨 맺는 거하고 똑같네요. 진짜로. 향기도 있습니다. 향기. 벌깨덩굴. 꽃이 정말 예쁘죠? 속에 이 무늬며 색상이며 덩굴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벌깨 덩굴. 꽃도 예쁘고 약성도 좋으며 단나물입니다. 버릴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벌깨 덩굴 잎은 이렇게 생겼어요. 잎을 제가 한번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은 벌깨 덩굴. 제 영상 오늘은 벌깨 덩굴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너무 예뻐서 한 번 더 비춰드릴게요. 감사합니다.